애터미의 경영자이신 저희 이 박한길 회장님께서는요, 상상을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오너들하고는 굉장히 다른 생각을 갖고 계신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오너의 마인드 중에서요, 바로 경영 능력과 그 다음에 바로 도덕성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제가 그 전부터도 계속 진행을 해봤지만 안 됐던 이유가 딱 하나였어요. 모든 포커스가요, 이 사업자에게 맞춰졌지 소비자는 뒷전이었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은요, 구성하는 요소가 네 정도가 됩니다. 구성하는 요소가 첫 번째가요, 생산회사가 있습니다. 생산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유통회사가 있고요. 유통회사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와 연결된 사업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가 있어요. 그러면 기업이 만들어지면 가장 우선적으로 오너들이 생각하는 게 뭘까요? 바로 회사의 이익 창출이 목적입니다. 이익 창출. 그런데요, 이 애터미의 저희 박한길 회장님께서는요, 기업의 이익 창출보다 더 먼저 생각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 먼저 생각하는 게 뭐냐고 봤더니 바로 소비자의 이익이었어요. 소비자의 이익. 지금까지 이런 기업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말로는 그렇게 했지만요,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한 게 없어요. 왜? 우리가 추구하는 컨셉 있잖아요. 어떤 컨셉이냐면요, 품질은 좋고 가격은 싸고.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품질은 굉장히 좋게 하고 가격은 진짜 싸게 하고, 말이 돼요, 안 돼요? 이게요, 쉽게 말해서 그런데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왜냐면요, 품질이 좋으면 가격이 당연히 비싸야 돼요. 기본 아닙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사실요, 이런 동남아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이런 나라들 때문에요, 사실 농어민들이 많이 힘듭니다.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저가 전략으로 해가지고 제품들이 들어오면서 우리나라 농민들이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요, 고품질의 제품을 빨리 생산해내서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라는 말을 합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 쌀 때는 싸게 팔 수 있지만요, 품질을 높이면 비싸게 팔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기는요, 품질을 높여주면서 가격을 싸게 한다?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 자체가. 요즘은요, 품질도 안 좋게 하면서 가격도 비싸게 받는 데도 많아요. 저희 회장님 강의를 들을 때 제가 찾아냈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좋은 물건을 싸게 하는지. 일단요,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강의를 듣다 보면 다른 얘기 안 합니다. 이 생산 쪽 부분은 절대 얘기를 안 해요.
어디만 얘기하냐면요, 유통 쪽 얘기를 하면서 과거에 우리가 이 단계를 줄이고 광고를 안 하고 거기서 아낀 비용을 소비자한테 돌려준다는 표현밖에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저희 회장님은 바로 생산 시점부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생산 시점부터. 왜냐하면 제품의 품질이 좋고 가격이 싸게 하려면요, 첫 번째로 먼저 해야 될 게 생산회사에서 좋은 제품을 싸게 가져오는 게 첫 번째예요. 가져오는 게. 그러면 생산회사에서 품질이 좋은 제품을 싸게 가져오려면 해야 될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다른 회사들은 사실은 알면서도 못하는 게 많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요, 첫 번째가 대량으로 가져오면 됩니다. 대량으로. 하나 가져오는 게 아니라 100개, 1000개, 10,000개 많이 가져오면 가격을 싸게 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요, 현금을 주면은 굉장히 저렴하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희 회사 회장님께서는요, 추가적인 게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뭘 봤더니요, 선급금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선급금? 무슨 말이냐면요, 이 제조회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요즘 제조기업들이요, 굉장히 힘이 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뭔가 물건을 만들려고 그래도요, 자본이 확충이 안 되면요, 돈을 은행에서 빌려와 가지고 재료를 사와야 됩니다. 그런데 회장님께서는요, 그런 제조회사가 있다면 그분들한테요, 물건도 들어오기 전에 먼저 돈을 먼저 주는 거예요. 재료비 사오라고 주고요, 또 추가적으로요, 재료 같은 것도 외국에서 진짜 좋은 것들이 있다고 알고 있으면요, 그거를 연결시켜줘 가지고 엄청나게 생산하는데 싸게 가져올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능력까지 갖고 계시더라고요. 이유를 봤더니요, 저희 회장님 출신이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회사의 그런 제조 공정을 다 이해하고 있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요, 생산 시에 발생되는 비용에 대해서 완전히 알고 있는 거예요. 재료비, 노무비, 경비 해가지고요, 기본적인 경비가 어떻게 산출이 되고 재료비가 어떻게 산출되고 이런 게 다 알기 때문에 이 생산 단가를 정확히 책정해 가지고요, 적정 수준의 이익만 갖고 바로 줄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능력이 엄청나게 뛰어나더라고요. 그러면 생산회사에서 엄청나게 좋은 제품을 싸게 가져왔다면 이제 대충 팔아도요, 엄청난 이익을 남길 수 있습니다. 왜? 싸게 가져왔으니까. 그런데요, 이 유통회사에서까지요, 다시 저희 회장님은 원가 절감을 하는 거예요. 무인경영 개념부터 시작해서요, 면도칼 경영이라고 들어봤잖아요. 들어봤는데 우리 사장님들 시간 되시면 한번 인터넷 들어가 보십시오. 들어가 보시면요, 저희 회사에 대한 매출에 대한 원가 분석이라든지 그 다음에 판매와 일반 관리비라 그래가지고요, 비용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요, 유통회사에서는 이루지 못할 정도의 비용 절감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유통회사가요, 보통 그 물건을 가져와서 팔 때 비용을요, 판매와 일반 관리비를 보통 한 30%에서 보통 50%까지 비용 부담을 하는데, 저희 회사는요, 약 9% 정도로 비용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안에는요, 우리 그 택배비 부르면 택배비 있죠. 그런 거라든지 카드 수수료라든지 이런 거 전부 포함하고 직원 월급까지 포함한 금액이 9% 정도 수준까지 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절감한 다음에 그거를 다시 소비자들한테 진짜 좋고 싸게 전달하는 분, 이게 바로 도덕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제품은요, 어떤 곳에 가서도 경쟁할 수 있을 만큼 품질은 좋고 가격이 싼 거를 이루어내는 겁니다. 사실 우리 사장님도 알다시피 저희 회사가 처음 헤모힘, 저희 회사에서 가장 잘 나간다는 헤모힘과 그 화장품을 가져올 때 처음에요, 헤모힘이 30포에 4세트를 사게 되면 76,500원으로 사실 시작을 했습니다. 애터미가 시작할 때. 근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저희 헤모힘이 굉장히 많이 팔리기 시작하니까요, 대량으로 판매가 되기 시작하면 원가가 좀 낮아집니다. 그러면요, 회사는 이익을 굉장히 많이 챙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요, 거기서 나오는 이익금을 소비자한테 돌려줘야 된다는 마음으로요, 뭘 시작을 했냐면요, 포수를 늘려주기 시작했어요. 좀 지나니까요, 46포가 됐다, 그 다음에 54포가 됐다, 마지막에 올해 들어와 가지고요, 이 포수가 30포가 아니라 지금 몇 프로 늘어났어요? 60% 늘어났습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물건 안 팔리는 물건이 있고요, 물건 잘 팔리는 물건이 있어요. 물건 안 팔리는 물건은요, 쉬운 말로 떨이 해가지고 싸게 팝니다. 근데 잘 팔리면 어떻게 돼요? 떨이할 때 마이너스 난 거를요, 잘 팔리는 게 덧붙여가지고 가격을 더 비싸는 게 일반 유통 개념이에요. 근데 이거를요, 잘 팔리는데 더 싸게 더 싸게 만드는 거예요. 엄청난 겁니다. 이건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거고요. 화장품도 보세요. 5종이었다가 6종이 되고 안에 들어있는 양을 늘려주고 늘려주고 또 늘려주고, 누구를 위해서요? 소비자를 위해서요. 소비자를. 저는 참 이 소비자 개념하고 사업자 개념하고 얘기할 때 좀 특이한 게 있어요. 특이한 게, 일반적인 회사들은요, 처음에 회사 이익을 먼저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사업자 위주로 합니다. 근데 우리 회사는요, 무조건 소비자예요. 무조건 소비자. 그러다 보니까요, 소비자가 지속적으로 성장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겁니다. 또 저희 회사에는요, 이성현 박사님이라고 경제학 박사님이 계십니다. 바로 그분이 아무리 고속성장을 해도 회사가 커지더라도요, 문화가 잘 안 돼 있으면 사실은 가다가 어떻게 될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요, 세 가지 엄청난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 사실 선진국이라 그래가지고 경제만 커진다고 선진국이 아닙니다. 그거에 따른 문화가 있어야 돼요. 바로 이 애터미가요, 초일류 기업으로 가기 위해서 기업 문화를 창출하고 있는데 세 가지 문화가 있어요. 첫 번째, 원칙 중심 문화, 원칙 중심 문화. 두 번째, 동반성장 문화. 세 번째, 나눔의 문화. 실질적으로 이 원칙 문화에서는 제가 볼 때 제일 중요한 건요, 베팅 추방이란 말을 그렇게 많이 써요. 베팅 추방. 사실 영업하는 회사는요, 베팅을 부추겨야 돼, 부추겨야 돼. 그래야 매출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래야 회사 이익이 많아져. 근데 이 회사는요, 베팅 치는 걸 그렇게 못하게 하더라고. 베팅 치는 걸. 이거를요, 문화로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동반성장 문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산자한테도요, 제조회사한테도요, 적정 수준의 이익은 챙겨줘가지고 아까처럼 비용도 선급금을 줄 정도로, 그리고 대량으로 해주지. 그 다음에 뭐 그 물건이 들어오고 나면 거의 한 달 이내에 전부 현금으로 지급해주지. 바로 생산회사도 잘 되게 해주고, 거기다가 우리 회사도 이익을 남겨야 오래 갈 거 아니에요. 굉장히 오래 갈 거 아니에요. 우리 회사도 이익 많이 보고, 그리고 마진들을 사업자한테 30% 수당을 줘가지고 또 일하는 사람들한테 좋게 하고, 소비자는 품질 좋고 가격 싸게 해서 또 좋게 만들어주고, 모든 사람들이요, 이 애터미와 엮여 있는 모든 사람들이 동반 성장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있고, 그 다음에 남는 이익금 중에 대부분들을요 굉장히 많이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신문이나 이런 데 보면요, 우리 회사가 얼마나 많은 기부를 하는지가 굉장히 많이 나고요. 대만에서도 보니까요, 대만 갔을 때 보니까 너무너무 기분 좋은 게 우리 회사를요 기부 많이 하는 회사로 알고들 있더라고요. 미팅을 하다 보니까 그 정도로 많이 나누고 있는 그런 문화를 가는 게 바로 저희 애터미입니다.